이제부터 육 학년이
칠, 팔, 구월에 한 일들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칠월 달에 한 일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파마을입니다. 가파라는 뜻은 아름다운 언덕이라는 뜻의 단어입니다. 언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오선지 앞에서 사진도 찍고 고추장떡도 만들고 두부도 만들고 떡도 몇 개 태우고 붙이고 아주 재밌었었지요. 두 번째는 우리말 사용 실태 조사입니다. 저희가 조사한 단어들 몇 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갑분싸, 삥뽕빵뽕, 띵곡 등이 있네요. 이걸로 영상도 찍고 했었는데 추억이네요 정말. 다음은 책꽂이 만들기입니다. 육 학년이 직접 설계도를 제작해서 책꽂이를 만들었죠. 육 학년 아주 전문가 같습니다. 우리 학교 학생들이 원하는 것 조사입니다. 일 모듬은 이 학기에 하고 싶은 행사를 조사했었고, 이 모듬은 우리 학교 학생들이 원하는 직업을 조사했죠. 삼 모듬은 이 학기에 있었으면 하는 방과후 프로그램을 조사했고, 사 모듬은 우리 학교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물건을 조사했었습니다. 그리고 조사한 것을 바탕으로 그래프도 만들고 학생들이 원하는 행사 중 하나였던 문방구 활동도 하였습니다.
다음 행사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바로 나만의 우유곽 만들기입니다. 나만의 우유곽을 디자인하고 우유곽이라는 상품을 팔기 위해 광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광고주의 씨에프 모델에 육 학년 모두 정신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가상현실 체험입니다. 육 학년이 가상현실 프로그램으로 직접 만들어 보았죠. 직접 프로그래밍도 해보고 뒷모습만 보면 프로그래머 같습니다. 다음은 사회 나라 소개하기 발표입니다. 이 과제를 통해 다른 나라에 대해 더욱 자세히 알아도 보고 발표 능력도 키우고 정말 좋았던 과제라고 생각하는데 아닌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라고 하겠죠? 이번엔 디지털 학습 도구를 받는 것입니다. 육 학년은 디지털 학습 도구인 스마트패드를 일 인 일 개 받았습니다. 이것을 통해 조사하고 발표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잔디깎기 봉사활동입니다. 육 학년이 우리 학교 학생들을 위해서 잔디깎기 기계로 운동장 잔디깎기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기계가 좋아서 그런가 깔끔히 잘 밀리네요. 운동장 반삭발 하는 것 같습니다. 군대 가나요? 그리고 민동은 잔디깎, 잔디구장에서 축구 연습하니까 좋지. 사장님 나이스 샷. 다음은 골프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육 학년들 스윙 어떤가요? 많이 어설픈가요? 그래도 제 생각엔 처음에는, 처음 하는 것 치고는 스윙이 좋고 정확도도 좋고 정말 육 학년 나이스 샷입니다. 이제 골프 경기에 대해서 약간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 구, 구기 스포츠 종목 중 하나입니다. 코스 위에 정해, 정지하여 있는 공을 채로 쳐서 정해진 구멍에 넣어 그때까지 소요된 타수로 우열을 겨루는 경기, 즉 가장 공을 적게 친 쪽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청렴문화행사입니다. 청렴문화행사란 성품과 행, 행실이 높고 맑으며 탐욕이 없다라는 뜻의 청렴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작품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몇 가지 작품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육 학년 모두 참 잘했죠? 단체 작품으로 낸 학생들도 있고 개인 작품으로 작품으로 낸 학생들도 있, 네, 있습니다. 모두 너무 잘했습니다. 다음은 휴지 큐브 스테이크 뮬란 관람입니다. 이 행사랑 청년문예 행사랑 같은 날에 진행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큐브 스테이크 정말 맛있었죠. 영화도 나오는 장면에 재미도 느끼, 느끼고 감동도 느끼고 했었는데 아니, 아니었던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느끼는 감정은 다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다음은 진수경 작가님과의 만남입니다. 진수경 작가님이 책을 쓰게 된 계기 등도 듣고 책 내용에 대한 퀴즈도 풀고 하면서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벌써 마지막 체험 소개네요. 다음은 독서대 만들기 체험입니다. 이번 체험 아주 재미있는 체험이죠? 직접 도면을 제작해서 나만의 독서대를 만들고 정말 힘들었지만 재밌었던 체험이었습니다. 이제 마지막 체험 소개도 끝났네요.
지금까지 칠, 팔, 구월에 있었던
열렬우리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월 달에 있었던 네 가지의 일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정은 장애이해 교육입니다. 처음 들었을 때 강당이나 도서관에 모여서 강연을 듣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가보니 장애인분들을 위한 스포츠 종목 두 가지를 체험하고 왔습니다. 하나는 휠체어를 타며 달리는 종목이고 또 하나는 눈을 가리고 달리는 마라톤 형식의 종목이었습니다. 잠깐 체험했는데도 불편한데 매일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얼마나 더 힘드실까라는 생각이 들게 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일정은 목공 도마 만들기입니다. 처음에는 저번에 했던 것처럼 나무 자르고 못을 박고 하는 복잡한 작업을 하는 줄 알았는데 직접 보니 틀이 잡혀 있어서 사포질과 커팅 같은 것만 하면 돼서 하기 쉬웠습니다. 나무 자르는 걸 조금 어려워하는 저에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세 번째 일정은 샌드아트 공연입니다. 샌드아트 공연 주제는 독도 강치 이야기입니다. 학교에서 샌드아트를 본 건 처음이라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독도 이야기여서 그런지 몰입이 더 잘 됐습니다. 그리고 일본 어부들이 강치를 많이 잡아왔다는 거에 기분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다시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게 일본으로부터 우리나라의 독도를 지켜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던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일정은 골프입니다. 생애 처음으로 골프를 했던 거라 가슴이 두근두근 거렸던 것 같습니다. 골프의 채 종류는 다양하지만 저희가 사용했던 채는 두 가지였습니다. 그 이름은 아이언과 퍼터입니다. 아이언은 높이 띄우면서 멀리 보낼 때 쓰고 퍼터는 주로 가까운 거리를 칠 때 사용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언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높이 띄우는 건 좀 어렵지만 높이 띄웠을 때 기분이 좋아서입니다.
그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송중,
송정근,
이완규,
지민주입니다. 저희는 수학여행 때 있었던 재미있는 일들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는 시월 십사일 평창으로 수학여행을 갔습니다. 평창까지 좀 멀다 보니까 버스를 네 시간이나 탔습니다. 우와, 숙소 멋지죠? 여기서 좀만 쉬고 오리엔테이션을 하러 갔습니다.
저희는 강릉 하키센터에 가서 간단한 오리엔테이션과 여러 장애인 스포츠들을 접해보았습니다. 먼저 오리엔테이션은 간단한 강사분들 소개와 일정, 코로나 방역수칙 지침 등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 저희는 골볼이란 시각장애인분들을 위한 스포츠를 하였습니다.
골볼은 시각장애인 분들이 방울이 들어있는 공을 상대방 골대로 굴려서 골을 넣어 점수를 얻거나 방울 소리를 들어 몸으로 공을 막는 방식의 스포츠입니다.
그 다음 보치아를 하였습니다.
보치아는 중증 장애인분들이 하시는 스포츠로서 선수들이 공을 경기장 안으로 굴려 표적구에 가장 가까이 던진 공에 대하여 일 점이 주어지는 스포츠입니다.
그 다음 교장 교감 선생님이 사주신 맛있는 피자를 먹었습니다.
피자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제 잘 시간입니다. 일 일차는 정말 힘들고도 재밌게 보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친구들은 자지 않죠.
이제 일어나서 씻고 세수하고 개인정돈 후 맛있는 숙소 조식을 먹고 로비로 가서 출발! 그 다음 컬링을 하였습니다.
컬링은 빙판 위에 돌같이 생긴 스톤이라는 것을 밀어 브러쉬라는 긴 막대기 끝에 얼음을 깎을 수 있는 천 같은 것이 둘러져 있는 것으로 얼음을 깎아 길을 만들어 세 개의 원 중 가장 가까이 스톤을 옮겨 원의 제일 가운데에서부터 가까운 곳부터 점수를 매기는 동계 스포츠 종목입니다.
선수분들이 하시는 걸 직관도 하고 저희도 컬링을 배워 직접 게임까지 해보았습니다.
다음은 관노 가면극을 체험하였습니다.
관노가면극은 옛부터 강릉 단오제에는 행사의 주신인 국사 성황신을 봉안하고 음력 오월 일일부터 화계를 꾸미어 성황당 앞에서 공연을 했던 것이 현재의 관노가면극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강릉 오중 한옥마을에서 강릉의 특산품 초당두부를 사용해 초당두부 유부초밥을 만들었습니다.
여러 채소들과 초당두부 등등을 넣고 섞은 뒤 유부에 꼭꼭 눌러 담으면 완성이 됩니다. 항호해변은 넓은 해변길과 예쁜 해변이 정말 멋졌습니다.
여기서 정말 멋진 졸업사진도 찍었습니다.
다음은 파라 아이스하키를 하였습니다.
아이스하키는 신체 장애인을 위해 아이스하키를 변형한 스포츠입니다. 하반신이 불편한 장애인을 위해 특별히 고안된 슬레지라는 다리 받침대를 하고 경기를 진행합니다.
그리고 파라아이스하키 메달리스트 한민수 선수분도 만나고 직접 배워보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빠르게 슬레지를 타고 도착점까지 온 두 명과 직접 경기를 할 때 골을 제일 많이 넣은 한 명에게 직접 한민수 선수분이 하키, 하키의 공 역할을 하는 퍽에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 성화봉송대회 알아보고 비슷하게 해보기도 하였습니다.
성화봉송은 올림픽에 출전할 나라의 각각 중요한 인물들이 올림픽의 상징인 성화를 들고 수레를 한 후 마지막 성화 주자에게 성화를 넘겨준 뒤 마지막 성화 주자가 성화대에 불을 붙여 올림픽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장, 교감 선생님이 맛있는 치킨을 사주셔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마지막 레크레이션과 송별회를 하였습니다. 레크레이션은 우수 학생 선발과 패럴림픽에 대한 퀴즈를 풀고 상품을 가져간 후 마지막 단체 사진을 찍은 후 이제 학교로 떠났습니다.
어, 이렇게 수학여행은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수학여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수학여행을 보내주신 교장 선생님, 교감 선생님과 김규섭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부터 십일월에 있었던 일에 대해 소개하려고 합니다.
바로 가시죠.
숑! 자, 첫 번째로 문방구 영업에 대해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엔 생각조차 할 수 없었던 대단한 일이었죠.
맞습니다. 이번 행사는 학생들이 주변에서 살 수 없었던 물건들을 합천 문방구를 통해 구매하고 맛있는 음식도 사고 먹었던 행사였습니다.
그렇죠. 아, 그런데 문방구 이름이 무엇인지 알, 알고 계신가요?
에이, 그걸 모르면 진짜 문방구에 관심이 없는 거죠.
오, 그럼 알고 계시는 거네요?
아니요, 모르는데요.
아니, 근데 왜 아는 것처럼 말해요? 그럼 강율님은 아시나요?
네, 저는 알죠. 바로 화요일, 목요일에 열어서 화목한 문방구잖아요.
맞아요. 화요일, 목요일만 되면 우리 학교 학생들이 엄청 모였죠. 정말 인기가 엄청났다니까요. 자, 다음은 상상놀이터입니다.
음, 이게 뭐냐면 바이킹, 풍선 미끄럼틀, 고카트 등 많은 놀이기구들이 학교에 와서 우리들의 재미있게 놀 수 있도록 학교에서 연 행사였죠.
오, 잘 알고 있으시군요. 그러면 이 행사를 열기 위해 박은실 선생님께서 밤 늦게까지 일하신 거 알고 계셨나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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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 다, 당연히 알고 있었죠. 자, 다음은 튼튼 먹거리 탐험대 수업입니다. 이 수업에선 나트륨에 대해 배웠습니다. 말 나온 김에 나트륨에 대해 설명 좀 해주세요.
음, 나트륨은 대부분 짠 음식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라면, 짬뽕 등이 있죠.
그리고 나트륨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없으면 건강에 안 좋지만 너무 많이 먹어도 좋진 않죠.
오, 나트륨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군요. 그러면 이 수업에서 음식을 만들어 보기도 해, 하였는데 무엇인지 아십니까?
당연히 알죠. 고구마, 귤, 키위 등의 과일로 타르트를 만들었잖아요.
그렇죠. 이 수업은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이번에 소개해드릴 것은 청양 안전 골든벨이군요.
크, 청양 안전골든벨은 합천초가 진짜 잘하지 않았습니까?
뭐 얼마나 잘했다고 그럽니까?
음, 스무 개의 수상 중 아홉 개를 합천초 학생들이 얻어냈으며 일 등과 이 등도 합천초에서 나왔으니 정말 잘하긴 했죠.
예, 알겠습니다.
다음은 충남 학생 단편 영화제에 영화 촬영 및 출품을 한 행사이군요.
아, 이때 이거 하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뭐가 그렇게 힘들, 힘드셨나요?
전 개인적으로 연기가 가장 어려웠네요.
그렇죠. 저도 연기가 가장 어려웠어요. 네, 다음은 충남 안전골든벨 왕중왕전입니다.
십일월의 마지막 사건, 충남 안전 골든벨 왕중왕전.
이 충남 안전골든벨 왕중왕전에선 종학님이 이 등을 하고 민주님이 장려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박수!
정말 대단하시네요. 종학님께서는 어째서 일 등이 아닌 이 등을 하시게 되었나요?
음, 제가 이 등을 한 이유는 비타민 K를 몰라서 했습니다. 다른 건 다 알았는데,
어, 그러셨군요. 근데 퀴즈왕을 한 천안의 사 학년 학생은 비타민 K를 알았다네요?
어, 어쩌라고!
드디어 끝이네요.
이렇게 십일월 한 달간 있었던 일들에 대해 소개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숑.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부터 십이월 달에 있었던 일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첫 번째 행사는 합천 문방구의 마지막 날입니다.
아, 그런가요? 문방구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얻고 정말 많은 것들을 느꼈는데 마지막이라니 조금 그렇네요.
어, 혹시 어떤 것들을 느꼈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말씀드릴 수 있죠. 일단 문방구라는 게 저희가 만들기는 굉장히 힘들었던 것 같은데 직접 만들었다는 점이 뿌듯했고 문방구를 통해 경제활동도 배운 것 같으니 정말 좋았죠.
오, 그렇게 길게 설명해 주시니 감사하네요.
오, 그렇게 길게 설명해 주시니 지루하네요.
인정.
아니, 왜 저한테만 그래요?
아, 그냥 하고 싶었어요.
자, 다음은 청양 안전골든벨 상장 및 충남 이중언어 대회 상장을 수상한 행사이군요.
맞습니다. 임사랑, 이완규, 강렬, 김성중, 송정근, 지민주, 엄예린, 윤종빈, 최종학 학생이 청양 안전골든벨 상장을 수상하고 조성호님께서 이중언어 대회 상장을 수상하였죠. 역시 조성호님은 이중언어를 참 잘한다니까요.
자기 자랑을 참 잘하시네요.
에이, 뭐 그래도 자기 자랑할 만큼 이중언어 실력은 대단하죠.
그렇긴 하네요. 저는 한국말도 어려운데 이중언어를 하다니.
한국말이 어렵다고요? 한국 사람이? <laughs> 아무리 몰라서 그건 아니죠. <laughs>
지도 모르네.
다음 행사는 피자 파티 행사이군요.
이때 영화도 보고 맛있는 피자와 떡볶이도 먹고 참 재밌었는데.
근데 피자 파티를 왜 했는지 아십니까?
당연히 알죠. 삼, 사, 오 학년 회장단과 육 학년 학생들이 합천 문방구를 운영하느라 고생했다고 교장 선생님과 교감 선생님, 그리고 저희 담임 선생님이 사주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역시 고생 끝에 낙이 오는군요.
혹시 그 뜻을 가진 사자성어를 아십니까?
피자 파티는 정말 좋았습니다.
야!
다음 행사는 드로잉 콘서트입니다.
혹시 드로잉 콘서트가 뭔지 아십니까?
당연히 알죠. 드림 콘서트는 그림 그리는 화가와 노래 부르는 가수가 함께하는 공연이잖아요. 그리고 그 화가분께서는 이름을 그려주셨는데 정말 잘 그리시더라고요. 또 그 옆에는 문구도 너무 좋았어요.
맞습니다. 문구 너무 좋았죠. 진우님 이름 옆엔 무슨 문구가 있었습니까?
음, 손잡아주면 함께 피어 숲이 되지라는 문구가 있네요.
오, 멋지네요.
손잡아주면? 이 시국에?
뭐래?
십이월 행사는 이렇게 끝나네요.
저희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